하나, 둘, 셋. 네, 안녕하세요. 가수 선미이자 프롬바이오 디밥의 모델 선미입니다. 상당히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. 너무너무 감사하죠. 예전에는 저희 남동생 둘이었거든요. 근데 저희 남동생 둘이 너무 멋지게, 착하게, 바르게 자라서 아주 멋진 남자 어른이 됐어요. 제가 더 이상 <laughs> 걱정할 거리가 없어서 그럼 이제 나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뭔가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에는 저희 팬 미안해, 미안해. 건강, 무대에서 퍼포먼스가 과격하다 보니까 다치는 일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조금 최소화하고자 운동도 하고 있고 또 건강 챙기는데 되게 조금 유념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세상에 맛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매 순간 유혹에서 뭔가 벗어나기가, 또 제가 데뷔 십육 년 차여서 어떤 도전들로 우리 대중분들에게 나설지 그런 고민을 요즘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 두 가지 고민. 에이비씨 주스라는 건데요. 사과, 비트, 당근의 앞글자를 딴 주스예요. 평소에 필수 영양소를 챙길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먹어보면은 사과 덕분에 단맛이 있어서 맛있게 섭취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즐겨 마시는 편이에요. 아, 건강 주스 만들려면 일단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. <laughs> 또 아무래도 좋은 과일들이나 채소들을 직접 사서 착즙기에 넣어서 <laughs> 갈아야 하는 그 과정이 조금 번거롭다 보니까 사서 먹게 되더라고요. 저는 스케줄 때문에 집에 붙어 있을 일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이 차 안에 놔두고 스케줄 다닐 때나 뭐 이동할 때 틈틈이 마실 수 있으니까 너무 간편하잖아요. 그래서 프롬바이오 디밥의 에이비씨 주스를 선택해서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에이비씨 주스는 농축액이 아니라 원료를 그대로 백 퍼센트 착즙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되게 신선해요. 그리고 먹을 때 인공적인 그런 맛도 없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프롬바이오 디밥의 모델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. 진짜 원료나 제작 과정을 정말 많이 신경 쓰는 브랜드여서 믿음직스러워서 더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저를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. 늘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미안해 너무 고마워. <laughs> 앞으로 저 선미랑 또 제가 선택한 프롬바이오 디밥의 에이비씨 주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역시 프롬바이오!